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네, 월요일부터 화요일, 오늘 수요일 아침까지 저는 지금 참고로 중부지방에 거주하고 있는데요. 비가 꽤 많이 왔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최근에 한 3일 정도 집을 비우면서 걸이대에 있는 유기들을 그대로 두고 다녀왔거든요. 이제 기온을 보니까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고 또 겨울을 맞이하기 전에 이제 또 흠뻑 물을 한번 주어서 비를 맞게 해서 성장을 시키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비를 많이 맞추면 좀 물듬은 빠지지만 그래도 그거보다는 이제 좀 더 겨울을 잘 나고 튼튼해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생각해서 저는 비를 맞췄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제 걸이대에서 또는 베란다에서는 어느 정도까지 월동이 가능한가, 이제 시기가 시기인 만큼 그런 부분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예전에는 처음 키울 때는 이렇게 이제 온도계 같은 거 그런 거를 <laughs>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제 제 느낌으로 이렇게 키웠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거의 많이들 이제 온도계도 구비하시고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저의 기준으로는 걸이대에서 이렇게 따로 어떤 보온을 해주지 않고 그냥 걸이대에서 있는 아이들 기준으로는 한 4도 정도까지는 두고 이렇게 키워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베란다 같은 경우는 이제 한 2도, 0도, 0도 정도까지도 다육이가 얼다든지 그렇게 해서 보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때까지는. 네, 겨울에 이제 거실 창가 쪽으로 이렇게 박스 같은 거 이렇게 대주시고 그렇게 신문지 덮어주고 하시면은 이제 어는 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그 외적으로는 조금 이제 키우시는 다육이들이 어린 경우에 굳어지지 않고 아직은 어린 다육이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보호를 해주시면 좋고요. 거실 쪽으로 이렇게 들이셔서 거실 쪽 창가로, 거실로 들이는 게 아니고 거실 쪽 창가로 들이셔서 그렇게 키우시면 조금 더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시기가 있어서 묵어진 다육이들은 베란다에서 키우는 게 하나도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키우면서는 겨울에 유일하게 얼어서 간 애가 하나 딱 있어요. 녹비단이에요. 네, 녹비단이 이렇게 좀 줄기로 성장이 되잖아요. 키우다 보면. 그런데 그 줄기가 얼어서, 네, 간 경우가 있거든요. 네, 딱 한 번. 그래서 제가 이제 아, 녹비단은 굉장히 추위에 약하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고서 그 다음부터는 그리고 이제 걔를 키우지 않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딱 한 번 키워보고 말았어요. 다육이들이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제 굉장히 극한의, 네, 환경에서 자라잖아요. 굉장한 고온 또 저온에도 강하고요. 그래서 이제 너무 과보하지 않고, 네, 그런 특징을 잘 이용해서 키우면 우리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추워진다고 해서 실내로 가급적이면 들이지 않는 게 다육이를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참고로 제 친구가 이제 다육이 초볼 때 키우면서 춥다고 겨울에, 아, 죄송합니다. 겨울에 이제 다 거실로 들여서 키웠대요. 그래가지고 하루 이제 사진을 보내왔는데 다 콩나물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또 빨리빨리 키워야 된다고 물을 주고, 그러니까 완전히 반대로 키운 거잖아요. 그래서 막 웃었던 그런 <laughs> 경우가 있었는데, 네, 가급적이면 실내로 들이시는 거는 안 하시는 게 다육이 예쁘게 키우는 방법이죠. 네, 그리고 이제 사람이 조금 춥다고 느껴도, 네, 가능하면 베란다, 낮에 햇빛이 겨울에도 햇빛이 좋은 날이 많잖아요. 그런 햇살이 좋은 날에는 사람이 조금 춥게 살더라도 햇살을 많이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베란다 창문 이렇게 꼭 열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요즘 시기에 이럴 때는 밤에도 베란다 창문은 항상 열어놓고 있어요. 네. 저는 춥다고 오들오들 떨어도 아유, 진짜. 네, 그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햇볕은 많이 보여주시고, 네, 이제 겨울로 들어서면서요. 어, 영양제는 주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햇볕 양도 작아지고, 이제 이렇게 기온이 떨어지고, 그래서 굳이 영양제는 주시지 않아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겨울 지나고, 네, 이제 초봄 이때쯤 영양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이는 이 다육이들은 이제 비를 많이 맞고 어제 이렇게 실내로 들여온 다육이들이에요. 밤새 이렇게 빗물이 많이 말라서 <laughs> 이렇게 잘 있네요. 네, 이거 이제 비 맞고 들어온 다육이 한번 같이 보시면서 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스산한 날씨가 우리를 움츠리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네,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네, 오늘도 행복하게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